안녕하십니까. 팔월 십칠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오일로 예정된 이재명의 워싱턴 방문을 앞두고 워싱턴 디씨 교포사회에서 규탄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재명이 한미 정상회담으로 포장된 트럼프의 호출을 받고 미국으로 가는데 현지 교포사회에서 이재명 퇴진을 촉구하고 나선 것입니다. 가기도 전에 망신살이 뻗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홀대만 생각해도 지금 짜증이 날 텐데 교포사회로부터도 환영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국민임명식을 하겠다고 했다가 심지어 개딸들로부터 외면당하는 망신을 당했고, 또 미국에서조차 교포들에게 쪽팔리니까 눈에 띄지 말라고 배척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해외 교포들이 고국에서 보통 대통령이 방문하면 환영하고 또 반길 뿐만 아니라 환영 행사도 거창하게 마련하는 등 들뜬 분위기가 연출되는데 이재명의 미국 방문은 아무도 반기지 않는 그런 행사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해외 교포들이 군사정권 시절 독재자들이 방문을 반대했던 것과 다름없는 그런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재명 본인도 가고 싶지 않은 방문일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미국 일정은 이박 사일입니다. 트럼프가 정확한 면담 시간을 주지 않았는지 아직 대통령실은 시간 계획도 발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빈 방문이나 공식 방문이 아니고 실무 방문이다 보니 아무런 행사도 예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보통 대통령의 경우 실무 방문이라고 하더라도 환영 행사나 만찬 또는 의회 연설 이 가운데 한 가지 정도는 끼워 넣어서 어느 정도 격을 갖추어주는 것이 외교 관례입니다. 그렇지만 미국은 이재명에게는 그런 관례조차도 완전히 무시해버리고 실무 오찬만 달랑 끼워 넣어 놓았습니다. 아무런 예우도 없이 밥도 한 그릇 대접해주기 싫다는 것입니다. 실무 오찬이야 밥 먹으면서 협상을 계속한다는 것인데 무슨 의미를 부여하겠습니까? 며칠 전 휴가 때까지만 해도 혹시 트럼프가 골프라도 치자고 하지 않을까 싶어서 골프 연습까지 한다고 그랬는데 참 꿈도 헛된 꿈을 제대로 꾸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대통령 대접을 전혀 해주기, 해주지 않겠다는 의도를 미국 측에서 노골적으로 드러낸 것입니다. 아, 이런 식이면 장관급 실무회담이나 다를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이재명 본인도 쪽팔릴 것입니다. 보통 워싱턴까지 방문하면 교민들과 간담회도 하고 만찬도 하면서 자기 자랑도 하고 또 교포들 위로도 하고 격려, 격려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재명은 이박 사일 일정이라는 것을 보면 제대로 된 행사는 준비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일정입니다. 서둘러 귀국한다고 누가 반겨주는 것도 아닌데 왜 저렇듯 도망치듯 돌아오려, 돌아오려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꾸물거리다가 못 돌아올까봐 걱정이 돼서 그럴까요? 아니면 없는 동안 누가 자리를 빼앗아 갈까 봐서 걱정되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대통령실 대변인실에서 아직까지도 구체적인 회담 일정을 밝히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트럼프와의 회담에 대해서 시간은 고사하고 오전에 하는지 오후에 하는지조차에 대해서도 언급이 없습니다. 교포들과의 일정도 아직 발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워싱턴 교포들도 이재명 같은 사람이 모국의, 예, 모국의 대통령이라는 사실이 부끄럽지 않을까 싶습니다.
워싱턴 디씨 교포들의 이재명 워싱턴 방문 규탄 성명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워싱턴 디씨에 거주하는 우리 애국 동포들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한미동맹을 위협하며 친중 친북 행보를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부정선거 가짜 대통령 이재명의 미국 방문을 강력히 규탄한다. 이재명은 국민의 자유로운 선택이 아닌 부정선거의 산물로 권력을 찬탈하였다. 그는 합법적으로 선출된 윤석열 대통령을 정치보복의 희생양으로 감옥에 가두었으며 영부인까지 투옥하는 전대미문의 폭정을 자행하였다. 이는 헌정질서를 파괴하고 민주주의를 근본부터 흔드는 반헌법적 폭거이다. 특히 팔십 주년 광복절 경축사에서 이재명은 이미 북한 스스로 폐기한 육일오 공동선언, 십사선언, 구일구 군사합의를 이행하겠다는 망언을 퍼부었다. 또한 살인독재자 김정은을 존중해야 할 특수관계라고 칭하며 대한민국의 정통성과 자유민주주의를 모욕하였다. 우리는 이재명의 친북, 친중, 반미 정책이 자유대한민국의 안보와 존립을 심각하게 위협하며 고려연방제라는 적화통일의 음모로 이어지고 있음을 분명히 경고한다. 이제 우리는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부정선거 가짜 대통령 이재명은 즉각 퇴진하라. 윤석열 대통령과 영부인에 대한 정치보복을 중단하라. 한미동맹을 파괴하는 매국적 행위를 멈추라. 자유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고려연방제 음모를 즉각 폐기하라. 우리는 끝까지 자유와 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정의와 역사가 반드시 승리할 것임을 확신한다. 우리는 결코 굴하지 않는다. 자유민주 대한민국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아, 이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성명서에 부정선거 가짜 대통령 이재명 퇴진하라. 윤석열 대통령 정치보복 중단하라. 한미동맹 흔드는 매국노 이재명 규탄한다. 이재명은 감옥으로, 자유대한민국 만세. 이런 구호도 준비했습니다. 이런 것으로 볼 때 별도의 행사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교포들은 푸틴이 트럼프와 회담을 하면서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은 트럼프가 이긴 선거였고 우편투표 때문에 졌으며 우편투표는 제대로 관리되기 어렵다고 말했다라는 라고 했다는 트럼프의 소개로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이 지금 한껏 고조, 고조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에 중국이 개입한 부정선거가 있었다면 한국에 중국의 부정선거 개입이 없었다면 이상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교포사회에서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리적으로 인접한 데다 한국의 중요성을 감안할 때 중국은 당연히 한국부터 손댔다고 볼 수밖에 없고 교포들은 더욱 그런 의혹을 갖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선관위가 제작한 민주주의와 리더십 다큐멘터리에 중국의 해외 부정선거 총설계자로 불리는 왕후닝 영상이 일 번으로 올라왔고 당시 제작한 다섯 명의 해외 정치인 가운데 세 명이 중국 정치인이었습니다. 공산주의 국가 정치인들이 민주주의 국가 리더십 다큐를 장식, 장식했다는 자체가 선관위와 중국의 유착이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설명이 되지 않는 그런 일입니다. 선관위에 중국의 입김이 엄청나게 작용하고 있다는 점이 입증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북한 해커가 중국과 협력하여 한국의 정보기관을 비롯한 주요 정부기관을 해킹한 자료를 미국의 해커가 북한 해커의 컴퓨터로부터 빼냈다는 뉴스도 나왔습니다.
이재명에게 엎드려버린 한국과 달리 미국에서 이런 뉴스들이 신문과 방식, 방송을 장식하고 있으니 부정선거에 대한 교포들의 의혹은 더욱 깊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한국 대선에 대한 부정선거 의혹이 더욱 짙어지고 이재명의 불신에 대한, 아, 이재, 이재명에 대한 불신도 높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트럼프가 푸틴을 만난 이후 폭스뉴스와 인터뷰한 내용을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트럼프는 푸틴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편투표 때문에 부정선거가 일어났던 것이다. 우편투표를 시행하는 나라는 미국 외에는 없다. 사실은 한국도 있는데 푸틴이 몰랐던지 일부러 모르는 척 했던지 둘 중 하나이겠죠. 우편투표를 시행하면서 정직한 선거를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당신은 우편투표 때문에 진 것이다. 푸틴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라고 트럼프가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또 푸틴이 우편투표가 아니었다면 이천이십 년 선거에서 트럼프 당신이 큰 차이로 승리했을 것이고 그랬다면 전쟁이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고도 소개했습니다. 아, 트럼프는 만약 그랬다면 수백만 명이 죽지도 않았을 것이다 라고도 어, 덧붙였습니다. 트럼프는 이어 우리 우편투표는 너무나 부정직하다. 어떤 사람들은 우편으로 표를 일곱 장을 받기도 한다. 캘리포니아를 보라. 최악의 주지사들 중 한 명이 있는 캘리포니아는 삼천팔백만 개 정도의 우편투표 용지를 발송하고 어떤 사람은 표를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을 받, 받기도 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트럼프는 이어 선거 개혁을 해야 된다. 왜 안 하는지 모르겠다. 공화당원들이 원하지만 강력하게 원하지는 않고 있다. 우편투표는 우체국을 통해야 하고 계속 단계를 거친다. 정직할 수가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제대로 된 투표소에 가면 신분증을 제시해야 되고 여러 절차를 거치는 등 부정선거를 하기가 매우 어렵다. 하지만 우편투표를 시행하는 한 민주주의 공화국을 보유할 수 없다. 우편투표가 있는 한 위대한 민주주의는 불가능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세계 최강국 미국 대통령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우편투표는 미국에서조차 대, 제대로 감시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깊이 고민해봐야 할 말입니다. 감사합니다.